안녕하세요. 땀 흘리는 농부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한동안 너무 바빠가지고 정신없이 일하다 보니까 영상 찍으려는 생각은 있었는데 마음처럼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영상 찍을 게 뭐냐면, 저희가 이제 수박 농사를 짓는 데 있어 가지고 이제 밭작만을 하고 있습니다. 땅을 이제 벼를 심고, 벼를 이제 여기 볏짚이 쌓여 있고 이제 쟁기질을 한 상태입니다. 이 하우스 안에 이 쟁기질을 하고 난 다음에 저희는 이제 여러 가지 비료라든가 각종 이제 밑작업되는 부위들, 비료, 황산가리, 여러 가지 성분들이 들어있는 각종 영양제라든가 뿌리고 난 다음에 이제 깊이 관리를 합니다. 신경 로타리를 치려고 하는데, 오늘은 그 신경 로타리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게 트랙터 뒤에 달리는 게 여기 신경 로타리입니다. 일반 로타리와는 조금 조금 차이가 있죠. 여기 보시면 뒤에서 한번 보세요. 로타리 날이 훤하게 다 보입니다. 여기 로타리 날이 훤하게 이만큼 다 보입니다. 일반 로타리는 높이가 한 요 정도밖에 안 되죠. 이 정도 돼서 이 덮개가 다 가려 있습니다. 다 가려 있어. 일반 로타리 같은 경우는 25cm 로타리 쳐도 깊이가 한 25cm 정도 들어간다고 보면, 요거는 45cm에서 50cm까지도 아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작업하는 속도나 땅 재질에 따라서 엄청 깊이 들어갑니다. 이만큼 들어갑니다. 이만큼.
그럼 이걸로 하면 뭐 굳이 이걸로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이거 수박 하려면?
이유가 있죠. 왜 그러냐면 땅이 이제 수박이 깊이 뿌리가 내려가는 작물입니다.
음,
그래서 땅이 지금 엄청나게 굳어 있잖아요. 근데 이 일반 로타리로 그냥 치게 되면 한 요 정도밖에 안 돼요. 한 25cm 로타리가 곱게 갈리잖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40에서 50cm까지도 들어갑니다. 깊이 갈아주면 뿌리가 이제 쉽게 이제 들어가겠죠.
음.
뿌리. 그리고 밑에 있는 흙하고 또 위에 흙하고 또 섞이고, 뒤집어 주면서 섞이는 역할도 해주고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위켄 글로벌의 신경 로타리입니다. 1650이라는 말은 경운폭이죠. 여기서부터 저까지 로타리 치는 폭이 1650이라는 말입니다. 날도 굉장히 튼튼합니다. 기존에 이제 여러 가지 신경들도 있는데 다른 제조회사 거도 써보고 해봤지만 제가 쓰기에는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뭐 로타리도 잘 쳐지고 뭐 날도 잘 안 부러지고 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사용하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기름도 엄청 많이 먹습니다. 기름.
음,
땅이 깊이 갈다 보니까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기름 많이 소요가 됩니다. 일반 로타리에 비해서 한 2배 정도는 소요되는 것 같아요. 작업 양이.
이거, 네.
그리고 트랙터도 작업을 잘 해야 됩니다. 이게 너무 깊이 들어가면 힘이 딸릴 수도 있고, 또 너무 또 들고 가면 또 깊이가 조금 적게 들어가고 그런 거니까 그건 조정하기에 따라 달린 거고, 저희는 필수적으로 심경 로타리를 쳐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곱게 표면에 한번 딱 갈아주고 이제 비닐을 덮고 하는 거죠. 이제 뭐 할까?
이제 이거 로타리 작동 영상 어떻게 하는지, 예.
작동 한번 해볼까? 어? 작동. 알겠.
어떻게 하는지.
일로 와봐. 일단 트랙터에 타야 되겠죠?
예.
트랙터에 탔다. 트랙터 탔으면 뭐 한다?
시동 걸어요, 시동.
시동을 걸면 시끄러워지니까 시동을 건다. 일단 시동을 걸겠습니다. 시끄러워도.
네, 시동 걸고.
예? 시동을 걸었다. 네. 시동을 걸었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로타리 쳐야 되잖아요. 어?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 이쪽에 붙어야 돼요. 시동을 이걸 한번 시동을 걸었으니까 이제 로타리 쳐야 되는 자리로 가야 되겠죠.
예, 예.
든다. 이게 로타리 내리고 드는 거예요. 이게 로타리 쫙 뒤에가 들리죠? 들리죠? 그럼 로타리 칠 자리로 가야 되잖아. 여기서 칠 거야. 예, 머리 조심하고. 여기 왔다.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이, 처음부터 너무 다 내려버리면 흙에 로타리가 꼭 박혀 있습니다. 힘이 팍 걸려버립니다. 로타리에 부하가 엄청 많이 걸려요. 그래서 살짝 들은 상태에서 로타리를 살짝 돌려주면서 내려가야 돼. 앞으로 가면서. 그래야 서서히 이제 들어가야지만 힘이 좀 덜 받거든요. 자, 한번 해볼게요. 그렇게 하려면 로타리 전진 기어를 넣고 1단에 1단 저속을 넣고, 요거 이제 로타리 돌려줍니다. 로타리를 돌아가지고 로타리 내리면서 전진. 자, 여기 보면 이제 이게 거의 다 들어갔습니다. 이게 아까 이만큼 됐었잖아요. 여기서부터 거의 뭐 이 뒷판이 닿을 정도의 흙 깊이까지 들어갔잖아.
예.
이걸 로타리가 치면서 트랙터가 끌고 가니까 힘을 엄청 받는 거예요. 깊이서. 깊이 가면서 이 짚들도 섞이고, 예? 그런 거예요. 밑에 있는 흙들이. 저기 보면 밑에 생땅 생 흙들도 지금 올라오잖아 지금. 맞지?
네.
맞지? 그럼 이게 전체적으로 다 쳐야 되는 거야. 다시 치고 나갑니다. 뭐 궁금한 거 있나?
이거 그죠? 아까 뭐 그거 이거 하려고 하면 조작은 그거만 알면 돼요.
어?
조작.
조작?
트랙터 저 로타리 하려면 조작. 저거.
그러니까 조작. 아까 여기 그게 단데?
아, 그거 여기 예, 일단 하고.
일단에서 이게 클러치고 악셀레터고. 근데 로타리 치려면 악셀레터를 계속 밟고 있으면 힘드니까 이게 자동으로 있는 크루즈 기능이 있어요. 이것도. 왜냐하면 이걸 누르면 악셀레터가 올라가. 내가 설정해 놓은 게 540 rpm이거든.
예.
그러니까 로타리가 돌아가기 위해서 540 rpm 1단, 로타리 심경 로타리는 1단으로 돌리는데, 이 로타리 치고 전진기어 레버 넣고 로타리 돌리고 클러치 앞으로 밀고 전진하면서 놓고 있으면 이제 로타리가 치면서 저속으로 가는 거지. 이때 고속으로 가면 로타리가 안 쳐져. 시동 꺼지고. 그러니까 제일 적당한 게 저속 1단에 1단 RPM 높여주고 로타리 그냥 한번 봐봐. 다시 한번 더 전진, 클러치 밟고 전진기어 넣고 로타리 on. 여기 누르면 로타리 돌아가. 뒤에 로타리 돌아가지.
어, 돌아가고 있네요.
돌아가지. 그러면 요걸 눌러. 이 크루즈 컨트롤. 발로 밟아도 돼. 근데 이거는 일정하지가 않으니까 요거.
예.
이게 매너 자동차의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에요. 요거 하면 2000 RPM까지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오늘은 이렇게 저희 수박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심경 로타리라고 하죠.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것 저걸로 이렇게 로타리를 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여기 이렇게 수박을 하기 위해서 밭을 이제 갈고 하고 있고요. 이제 또 모종하고 그런 영상 올릴 거니까요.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땀 흘리는 농부였습니다.